우리가 일반적인 사람들도 이제 임신 기간 중에는 몸이 이제 힘들고 많이 이제 지치고 이럴 수밖에 없는데, 삼차신경통 환자분들도 이제 마찬가지로 그렇게 이제 고되고 힘들고 하다 보면은 삼차신경통이 재발할 수 있는 확률이 이제 많이 높아지겠죠. 그래서 임신 중에 이제 삼차신경통이 재발을 했다, 이렇게 됐을 때 임신 중에 이제 테그레톨을 또 먹으면 태아한테 미치는 이제 영향을 생각을 하면은 이제 위험성이 큰 건데, 이게 대용량을 이제 쓰는 것은 아주 더 위험할 수밖에 없겠죠. 그런 면에서 이제 태아나 산모한테 이제 안전한 침치료나 이제 한약을 쓰면서 관리를 해주면 그런 문제들을 이제 해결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임신 성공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어떻게 이제 통증 관리를 잘하고 이제 무사하게 출산까지 잘 조절을 할 수가 있느냐, 이제 이것이 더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런 부분에서 이제 한약을 쓰고 치료를 하는 것이 이제 아주 중요하다고 말할 수 있겠죠.